네, 애청자 여러분, 그리고 좋은정보 브이아이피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월요일장이 마감됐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지난주 많이 힘드셨죠? 제가 어떤 말씀을 드렸습니까? 예, 지금 저점 매수 기회다. 아니면 현금 없으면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 특히 제사 차 산업혁명 종목들 보유하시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코스닥을 중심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여튼 저를 믿고 흔들리지 않고 함께 해주신 분들 여러분 모두 축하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선장이 돼서 이렇게 특히 어려운 구간 꽉꽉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믿을만 합니까? 아유, 그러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또 여러분들 계좌도 팍팍 늘어날 겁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순서는 시장 흐름 간략히 짚어드리고요. 오늘 장이 뭘 의미하는지, 그 다음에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배팅해야 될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떻게 해야 또 수익이 내는지, 예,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은 제발 소외되지 마시고 꼭 제 방송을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고요. 뭐 데이터 요금 조금 나가면 어떻습니까? 그래서 뭐 그런 말 있잖아요. 견소리즉 대사불성이라. 작은 이익을 보고 그렇게 큰 일을 못 이룬다 그러잖아요. 좋은 정보 선장, 여기저기 이제 또 하도 이제 귀동냥 하는 것도 많겠지만, 좋은 정보 선장 여러분께 그 제시해드린 시황 전략 또는 종목 그렇게 참고하시면 그닥 그렇게 손해가 안 볼 거예요. 아셨죠? 끝까지 잘 들어줘 보세요. 특히 힘드셨던 분들 제가 용기를 팍팍 넣어드리겠습니다. 왜 용기를 팍팍 넣어드린다고 그러냐? 오늘 이거부터 한번 구경하세요. 이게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님들이 올려주신 계좌 수익입니다. 예? 엊그제 다랑 천사님이 무료 톡방에서 글을 써주셨어요. 가입 이틀 만에 금요일에 잠깐 나오고 어떤 상황인지 말씀드렸고, 오늘 하루 만에 천사백사십만 원 수익이 내셨네요. 축하드립니다. 그러니 이런 수익에서 소외되지 마시라는 겁니다. 이따 또 자세한 구체적인 얘기는 우리 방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이따 여실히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어쨌든 제가 여러분들 이제 시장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코스닥, 그죠? 코스피 역시 반격이 나오죠. 이게 divergence죠. 일 점 일영 퍼센트 올랐습니다. 근데 오늘 보게 되면 유가증권 시장도 가만히 보게 되면요, 어, 그렇게 막 녹록지 않아요. 왜냐면 상승 종목 수 대 하락 종목 수를 보면 상승이 사백칠십, 하락도 삼백육십이나 돼요. 그러니까 막 그렇게 큰 적이 없고, 제가 여러분들 일요일 날, 일요일 날이죠? 아니, 토요일 날이군요. 토요일 날 제가 여러분께 어떤 말씀을 드렸죠? 이런 이제 대형 종목들이 갈 것이다. 특히 바이오를 보자고 그랬잖아요. 물론 여기에는 다, 다 이제 유가증권 시장도 있고 코스닥도 있지만, 오늘 코스닥이 이 점 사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여러분 정확했죠? 그 주도한 섹터가 뭔지 아세요? 역시 바이오, 아이티, 뭐 파이브지 다 다 사 차 산업혁명주예요. 특히 오늘 파이브지도 좋았지만 바이오가 중심이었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 올랐죠. 그러니까 셀트 삼형제라든가 이런 뭐 셀트리온은 아닙니다만 어찌됐든 코스닥에서 이런 것들, 특히 이따 봤을 때 우리 방 십팔 번 종목 알테오젠 완전 대박이죠. 알테오젠이 구 퍼센트나 급등 나왔어요. 그러니까 셀트 전혀 부럽지 않죠? 이런 것들이 바로 시장을 남보다 먼저 앞서가야 되고 저점에서 매수를 해놓고 기다려서 수익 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봤을 때 우리는 이때 또 매수했어요. 예? 남들 아니라 할 때 우리는 매수한단 말이에요. 아, 이렇게 시총이 오조가 되는, 오조가 넘는 종목이 십 퍼센트 이상 급등 나오면 정말 짜릿짜릿하지 않겠습니까? 그쵸? 그러면 아이고 난 투자하기 천만 원밖에 없는데 이 종목 어떻게 사냐고요? 아, 만 팔천 원짜리 백 주 살 게 있으면 이 종목 열 주를 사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은 수량 게임이 아니고 수익률 게임이 또 한번 강조드려요. 이때부터 격이 틀려지는 거죠. 어찌됐든 오늘 바이오 같은 거 상당히 좋았죠? 다시 돌아와서 터닝 포인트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divergence라고 그랬어요. 주봉을 보셔도 가만 봐요. 이번 주 제가 양선 나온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제가 보세요. 항상 우리의 주식은 대응의 영역이기도 해요. 때로는 어느 때 랜덤 아주 어? 음. 언제냐면 랜덤이 아니지. 아주 드물게 우리의 예상을 빗나고 돌발 악재가 나온다든가, 예, 그럴 때는 그렇지만 벌써 차트 만들어 있죠. 제가 양봉 나오면 양봉 나오잖아 이번 주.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분 나쁘게 듣지 마시옵소서. 이것도 이제 코스닥이 더 먼저 이 주도 섹터인데 성장주 논리죠. 어떻습니까? 밴드 기준으로 양봉 나올 것이다. 물론 뭐 아직 더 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이 쓸어 담는데 천육백억, 천억 쓸어 담는데 여기서 급락이 나올까? 저 그렇게 안 보거든요. 그렇다면 프로그램이 됐던 뭐가 됐던 어떻습니까? 역시 좋았죠. 그러니까 저만 믿으시면 돼요. 여러분들 시황 전략이면 전략, 종목이면 종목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는 어떻게 보야 되냐면은 크게 시장을 어떻게 보냐면 바이오, 바이오가 있죠. 아이티가 있고 이차전지가 다 있죠. 그럼 이 제사 차 산업혁명에서 다 거의 순환상승이에요. 그러니까 순환상승인데 많이 올라준 것도 따라잡지 마시라고 그랬어. 가장 수익을 많이 내려면 어떻게 눌렀을 때 매수해서 어떻게 하는 거라 했죠? 예, 그 다음에 올랐을 때 수확하는 거예요. 항상 이런 매매를 하시면 제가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우리 브이아이피 가족님들, 우리 브이아이피는 뭐 저 밀착 관리 받으니까 끝도 없지만 구독자 여러분들 말이에요. 꼭 수익 내실 거예요. 아셨죠?
예, 물론 세상 뭐 다양한 매매 기법이 있고 그런데 저는 항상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다 보니까 오백만 원 이억도 만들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예, 이런 것들이 순환상승이면 눌렀을 때 매수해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이제 코로나십구가 어, 이제 사백 명 가까이 되다가 이백 명대로 떨어지니까 좀 내렸지만, 제가 코로나십구 관련 종목들도 뭘 강조드렸죠, 여러분들? 어떤 것들? 큰 종목들 강조드렸잖아요. 그래서 말씀드렸던 게 제넥신, 녹십자, 셀트리온, 신풍제약 이런 것들, 씨젠 이런 때 말씀드렸죠, 주로. 그러면 이 큰 종목들이 뭐 이런 것도 이제 있지만, 비트컴퓨터도 오늘 뭐 급등 나오다 좀 눌렀지만, 결국은 지금 장은 역시 귀족주를 매매해야 된다는 걸 또 한번 느끼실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 하시면 다 수익 나요. 기죽지 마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저점에서 잡는 거냐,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내용, 첫째는 우리가 수익 내는 건 뭐냐면요, 회사 내용을 알아야 돼요. 내용이라는 게 뭐냐면 펀더멘탈이에요. 펀더멘탈? 이것이 소위 말해서 기본적 분석이라는 겁니다. 펀더멘탈. 두 번째, 이 내용이 있는 종목을 어디서 잡냐? 기술적 맥점을 잡는 거죠. 그러면 펀더멘탈 되는 종목을 아까 말씀 많이 올랐을 때 사지 말고 어디서? 저점에서 매수해야 된다. 그럼 그 기, 이것이 이제 기본적 분석이요, 기술적 분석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것을 뭘로 하냐? 기술적 분석에서 이 차트 그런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것도 저점에 매수하는 거죠. 저점에 매수하는 게 뭐, 뭐냐면 바로 황맥기란 말이에요. 황맥기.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방은 이제 여러분들 힘드셨던 분들 한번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데 뭐냐면은 이걸 통해서 한번 팁도 얻으시고요. 또 그동안 매매 힘드셨던 분들은 함께 합류를 하시라는 얘기예요. 제발 좀 소외되지 마시고, 예? 그냥 오늘 하루마다 천사백만 원 버는 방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분 하나, 하나만 가지면 여러분들 또 검증이 안 되시겠지. 오늘요 브이아이피 가입이 여덟 분이세요. 응? 오자마자 왜 그러, 좋아하시고 그러시겠습니까? 여덟 분이나 가입하셨어요. 폭주해서 전화가 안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좀 기다려 보시라고 그랬어요. 예? 여가 봐요. 전화가 안 되나요? 여러분들 제가 거짓말 하시는 줄 아십니까? 지금 가, 가입비가 전화가 안 되네요. 그래서 제가 어? 한 달에 구십구만 원인데 칠십칠만 원 해드리고 있고, 예? 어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 그래서 좀 인내 갖고 해달라는 거 그랬잖아요. 일육공공에 오공팔로. 아시겠죠? 이게 지금 우리 현 주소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몇 종목을 통해서 여러분들 말씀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이제 황맥기에서 공략한 종목들이 수익률에 왜 이렇게 천사백 명 수익을 내는지. 자, 알테오젠 자료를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은 우리가 육백 퍼센트 수익 낸 그런 종목이에요. 그쵸? 근데 우리 금요일 날 이때 또 한번 매수했습니다.
근데 이게 좀 확대해 볼까요? 일, 이, 삼, 쓰리 스타죠? 삼중 바닥이죠? 캔들로 봤을 때 밴드 하단이죠? oscillator 나오죠? 내용 알죠? 어호, 그러니까 어떻게 매수를 하죠? 어, 어떤, 어떻게 해야죠? 아이고, 좋은 정보님, 어, 스테이 가만히 계세요. 우리가 수익 내드릴게. 기관이 쌍끌이가 매수가 들어오네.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이게 우습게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왜 그들 눈에는 우습게 보이고 우리 브이아이피 하면 브라보 그럴까? 그죠? 자, 알테오젠 멋진 수익입니다. 자, 두 번째 신풍제약을 보세요. 제가 이 신풍제약은 그때 코로나 얘기할 때 이건 제가 우리 브이아이피에서 공략할 히든 종목 따로 있습니다. 많이 오른 종목들 따로 잡죠. 우리 저점 매수할 겁니다. 이게 퍼스트 타임이에요. 이게 바로 신풍제약 이때예요. 당일날 십이 퍼센트 먹었지. 그 다음에 눌림에 또 한번 매수해서 그 다음에 오늘 어디까지 가서 십만 오백 원까지 갔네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얼마인가요? 우리 좀 일부 가지고 있고 그러면 봐봐. 십만 오천 원, 오백 원이에요. 뭐 이거 저기 주인치 않은데 이게 얼마일까요? 팔월 이십일입니다. 팔월 이십일에 불과 삼 일이에요. 삼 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급등 나왔어요. 근데 저는 여기 그때 구만 원대에서 당연히 팔만 삼천오백, 구만 원대면 수익 나니까, 예? 그리고 뭐 그때 장도 안 좋았을 때니까 어떻게 일단 어떻게 돼요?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익절했어요. 그 전에 이거까지 한번 따져볼까요? 칠만 칠천 원대부터 그러면 십만 오천 원 봅시다. 이게 다 저점이었죠? 그러면 이게 며칠이에요? 이건 십팔 일이니까 오 일이네. 예? 이게 어떻게 하면서 업데이트 할게요. 제가 뭐 시간이 워낙 없어서 못했는데. 이게 바로 뭐예요? 황맥기죠. 그러면 한번 팁을 말씀드릴게요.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냐? 내일 이런 종목 또 들어갈 거야. 미리 말씀드립니다. 저는 항상 예고를 해드렸어요, 여러분께. 응? 그러면서 그냥 올릴 때 뭐, 뭐 시가 베팅 했었고 종가 베팅 했었고 그런 게 아니고 황맥기가 탁탁탁 그 다음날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예? 다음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을 우리는 잡, 기가 막히게 잡는다고 그랬잖아요. 예? 황맥기가. 그래서 이게 뭐랍니까? 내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이 저점 맥점. 그러니까 제가 항상 예고해드리는 게 바로 이거 아닙니까? 이거 내일 또 공략할 거예요. 회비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만약 저희 방 오십 분들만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이게 리스크가 있을까? 한번 주봉을 보실까요? 오호, 이거였단 말이에요. 이거에서 우리 지난주에서 양손 나왔고 다 쫙쫙쫙 하죠? 그렇죠. 그러면 또 우리가 매수해 놓으면 투자 주식을 매매 하나 볼까? 아이고, 우리 또 좋은 정보님 방에서 매수하셨네요. 연기금까지 싸잡아 두르네. 신풍제약 내용 있으니까 이때는 저는 세력들이 끌어올린 거고, 이건 여기서 절, 저는 절대 안 따라가. 사실은 신풍제약 그때 황맥기에서 여기서 잡았는데 얼마나 속상해요. 여기서 요시 하고 다시 복수혈전 들어가는 건지, 복수전도 아니지. 제 이제 맥점 잡은 거죠, 황맥기가. 됐죠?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제가 어젯밤 예고, 예고드린 기억이 납니까? 뭐였죠? 이츠 환불 패트를 보자. 내가 거짓말을 안 하나 보세요.
여러분께 다 말씀드렸잖아. 이치 환불을 그때 우리가 여기서 매수해서 급등이 나왔다. 근데 앞으로 얼마나 죠? 이거하고 이 지금 이 패턴하고 지금 여러분들 신일제약하고 패턴하고 보세요. 많이 차이가 나나요? 맞죠? 어김없이. 그런데 이것을 어떻게 오늘 우리가 십 퍼센트 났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났냐? 여러분들 궁금하실 거예요. 저희 방 오시는 분들. 우리 방은 추천할 때부터 매수가 종목명, 예? 매수가 목표가, 아, 매수가, 목표가, 그 다음에 비중을 한꺼번에 내, 보내드려요. 그러면 오늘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아침에 딱 이거 어디다 써야 되나 이거. 신일제약 이만 구천 슬래시 삼만 이천 원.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단 말이에요. 예? 신일제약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내가 지금 안 해놨는데 여기 딱 보면 나와요. 제가 우리 가족들 일부러 내가 지금 다 어? 일 다 공개할 수 없고 우리 가족 다 보고 계세요. 그러면 이만 구천 충분히 줬죠? 삼만 이천 원 줬죠? 그럼 어땠습니까? 십 퍼센트 그냥 먹는 거예요. 이게 다 슬래시예요. 약속 지켰습니다. 회비는 걱정하지 마시라 말씀드렸어? 됐죠? 이거 십팔만 원이 아니고 삼만 이천 원. 이거 저 이건 저 이따 말씀드릴게. 이거 얼마죠? 그러니까 삼만 이천 원. 제가 이거 지금 방송 빨리 준비하느라고 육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였어요, 이거. 자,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쵸? 바로 이런 매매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참 정말. 그러면서 이게 리스크 있을까? 음선 나왔죠? 그때에서 십 퍼센트 그냥 오전장 간략히 먹어. 예? 약속 다 지켜드렸죠? 예, 황맥도 나오네. 이제 한국바이오젠도 오늘 이거를 화려하지는 않죠. 그러나 이거 이를테면 몇 턴 낼 때 공략할 거라고. 자, 고점이 삼십 퍼센트 이상 빼, 빠져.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여기서 오늘 우리는 팔천삼백오십 원 잡았어. 똑같아. 팔천삼백오십 슬래시 구천 얼마. 내 목표가 드렸다고. 그럼 이게 또 오늘 눌림이에요? 아니에요? 그렇죠? 이것도 오늘 만약에 최고점까지 생각하면 칠 퍼센트 그냥 나왔어. 그쵸? 이렇게 매매하시면 다 수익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아까 십팔만 원이 바로 알테오젠, 아까 말씀드린 우리 알테오젠 십팔만 원에 일부 매도했어요. 저점 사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씨젠 같은 것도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제넥신하고 씨젠, 예? 씨젠 이런 것들 가지고 쌍바닥이었죠. 우리는 씨젠을 어제 매수했어. 삼십사만 칠천 원 매수를 조금 내리긴 했지만 이거 거의 삼음도잖아요. 여기서 매수하면 수익 나잖아요. 그렇죠? 오늘 또 씨젠 이틀 동안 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이게 지글까? 그러니까 투자액이 많으시고 그러신 분들, 아이고 우리가 사놓으면 어떻게 되죠? 기관과 외국인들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네. 그린 플러스. 아, 이 종목은 여러분들 언짢은 생각하지 마시고 첫째 속지 마시, 마, 마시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결국 우리가 수익 내는 건 뭐냐면 펀더멘탈 되는 종목 저점 잡는 거예요. 이때 우리가 매수했어요.
이때 매수했어요. 순간 여기서 흔들림이 나왔어요. 우리 더 매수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때 어떤 분들은 참 안타깝게도 조금 이게 순간 이게, 이게 개미학기 패턴이거든. 나오니 좀 내리니까 막 저한테 뭐라고 그러세요? 그분들은 빠이빠이 했습니다. 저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가 그런 말씀 드려요. 그릇이 작은 사람은 저도 못 먹는 법이고요. 사람 다 그릇대로 사는 거고, 왜 저의 리딩을 받는 분들은 더 매수해서 thank you 선장님 그러는데 그분들은 왜 똑같은 종목 가지고 저의 리딩을 받지 않고 혼자 매매하시는 분 욕하고 나가고, 왜 어떤 분들은 선장님 thank you, 선장님 덕분에 어, 역시 수익을 주네요, 감사합니다, 그렇게 나올까? 이게 뭐예요? 그래프에서 보세요. 참 안타까운 게 그 찰나 우리는 더 사는데 혼자 매매하신다 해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놓친단 말이에요. 불과 한 달 만에. 내용 있죠? 그럼 이것들 특징이 뭘까요? 여러분들 보세요. 한번. 특징이 뭡니까? 어? 기관과 왜 쌍거리가 들어오잖아. 더군다나 이제 제넥신을 보세요. 제넥신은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어. 이것은 제넥신은 어? 성장 호르몬에다가 그 다음에 코로나에서 진단도 되고 치료도 되고 좀 지엑스 십구가 이제 백신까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아스트라제네카 그런 거 다 관련해서 좋다. 간다면 가잖아. 이것도 기관거에서 쌍끌이 매수가 나오면서 얼마? 제가 이 차 목표가 십오만 원 드렸다. 그러면 그때 십사만 칠천 원까지 하고 오늘 시간에 다니까 한번 볼까? 어떻습니까? 아, 이게 또 카티 나오죠? 노바티스 카티. 십오만 원이 안 갈까? 그러면 십오만 원 가면 몇 프로냐? 제넥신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내용있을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예? 뭐 삼성전자도 아무리 좋지만 이런 것들, 어? 지금 볼까요? 제넥신? 조금 시간 됐지? 녹십자도 수익 나고 어딨냐? 제넥신. 제넥신님 어디 계세요? 좀 시간이 된 것 같은데? 여기 있네. 이게 십오만 원 가면 칠월 달부터 두 달 동안 투자 있으시면 이런 종목 또 찍어 드린다고. 아셨죠? 오십 퍼센트야. 이게 시간이 지났지만 이렇게. 너 시간, 이거 십오만 원 간다고 가면 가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나만 하는 게 아니고 진짜 힘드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물려도 계시고 오늘 여덟 분이 오셨는데 물려있는 종목 어떻게 합니까? 막 그래서 그런 분들도 안타깝게 그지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는 힘드셨던 분들 좋은 정보 선장만 한번 믿어줘 보세요. 아까 그 부분만 가지고는 좀 성이 안 차시죠? 일단 저희 방 아까 브이아이피 아까 천사백만 원 그대로 할게요. 이것도 뭐 해서 뭐 한 종목 한 종목 해서 육백만 원 또 일부 내리는 것도 있어. 백 퍼센트 다 올릴 수는 없어요. 또 백오십만 원 수익. 어? 병원에 계신 우리 뭐 저기 뭐야 짜리몽님 병원에 계시다고 그랬어. 이건 또 알테오젠 육백만 원 수익.
삼백육십만 원 수익. 근데 회비가 문제가 될까요? 물론 투자에 따라 차이가 있으시겠지만 천오백만 원 수익, 천오백만 원? 이게 다 그대로 오시는 거예요. 덕우전자 마이너스 그대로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좀 올라와줬어. 다행이지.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매매를 하시면 되고, 또 특히나 이제 감사 후기를 한번 볼게요. 이게 실제 우리 가족님들 후기예요. 자, 보세요. 우리 어, 두루텔님, 부끄럽지만 해마다가 이제야 선장님을 만나, 만나서 정착합니다. 앞으로 쭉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아까 다랑님, 엊그제 다랑님께서 글을 올려주셨어요. 여러분들 함께 해보시면 좋겠, 좋겠다고. 왜 그랬을까? 수익 안 나면 이럴까? 우리 방 알바 있냐고? 없습니다. 그렇죠? 오전에도 알테오젠 수익 나고 또 수익 먹고 또 먹고 다 바른 거 아닙니까? 예? 선장님이 간다면 갑니다. 어쩜 그렇게 정확히 다 이런 것들이 우리 브이아이피에 올려주신 이런 감사 후기네요. 욕심한 선장님 지시, 지시가 아니죠. 리딩에 따르면 수익 보십니다. 감사합니다. 아시겠죠? 기죽지 마세요. 또 한 번 기회가 옵니다. 근데 기회는 아무나 잡는 게 아니에요. 선택된 상위 오 퍼센트만 잡아요. 물론 선택과 판단은 다 여러분 몫입니다. 하여튼 그동안 힘드셨던 분들 용기 잃지 마시고요. 좋은 정보가 도와드릴게요. 아셨죠? 저와 친구 되는 방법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일단 무료 톡방, 예? 무료 톡방에서 지금 자 무료 톡방이 있는데 제가 보시는 영상 밑에 이거 하시면 돼요. 거기 보면 나와요. 무료 톡방, 무료 채팅방. 그리고 무엇보다도 오늘 또 여덟 분이나 폭주하시고 아까 좀 마감 후에 또 한 번 가입하셨던데, 그래가지고 여기에 제가 이제 머니투데이 방송 있잖아요. 거기에서 최우수 일 등 전문가입니다. 여기 보면 맨 앞에 나오잖아요. 항상. 여기서 회원 가입하시면 원래 한 달에 구십구만 원대 칠십칠만 원 할인해드리고, 만약 투자하기 적으신 분들은 한 달만 먼저 해보세요. 수익 나셔서 삼 개월 연장하시는 게 대부분이에요. 물론 좀 여유 있으시면 삼 개월 하시면 더 여유가 있고요. 삼 개월에 이백구십칠만 원대 백구십만 원 파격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피씨 버전에서는 안, 자, 피씨 버전만 되고 아직 모바일 안 되니까 모, 어, 모바일로 하고 잘 안 되시, 이거 안 되시는 분들은 어, 여섯 시까지는 어디로 오시냐면 공이 이공칠칠 육이공공 일육공공 오구공팔. 조금 막 아까 브이아이피 폭주한다 해서 운영자가 전화 왔던데 여러분들 이거 좀 감안하시고요. 만약에 이때 여섯 시 이후에는 공일공 구오이칠 육삼사오 이로 전화하셔도 야간 당직자가 있거든요. 운영자가 이를 전화하셔서 하시면 가입할 수 있을 거예요. 내일 황맥기가 찍어주는 황금백점 제이의 알테오젠 정말 함께 하셨으면 합니다. 수익 보실 분들은 고맙습니다. 이거 만약에 전화 안 될 때는 브이아이피 가입 요청하시면 돼요. 또 그냥 나시지 마시고 여러분께 다 저는 시황 전략이면 전략, 또 무료 추천도 수익 잘 드렸다고 저는 자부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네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화이팅이에요. 예, 물러갑니다.